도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음, 에버랜드.
음. 도아야, 호수 자? 눈 감고 있어? 알려줘. <laughs> 한번 쓱 봐봐. 알려줘. 눈 뜨고 있어? 음, 쪽쪽이 물고? 쪽쪽이 뱉었어? 어. 아이고, 이뻐라. 보시면 항아리 하나가 놓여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나비, 나비. 이 항아리의 향기를 맡아보도록 할게요.
나비 잡아보고 싶다.
향기가 많이 난다.
나비가 없는지 한 번씩 촉촉 털고 대장 부탁드릴게요.
아.
양옆으로 로스트밸리 잃어버린 계곡이라고 쓰여있는 글자가 나와요. 아닌 지방으로 된 에너지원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약 한 달 동안 먹거나 마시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 아주 커다란 특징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바바리안이래.
가장 첫 번째로 커다란 뿔을 가지고 있어서 모래를 퍼올려 해서 제일 작은 친구들, 무플론 친구들 한번 좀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아주 촘촘하고 따뜻한 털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우와.
동굴로 내려갈 건데 동굴길 많이 가파른 코끼리 친구들 등장합니다. 네, 가짜예요. <laughs> 네, 저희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 코끼리 친구 보이시나요?
와, 저기 봐봐.
굉장한 덩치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요. 네, 저희가 사용하는 종이로 다시 만들 코가 굉장히 길어서 손처럼 자유롭게 활용을 하죠.
우와. <laughs>
약 오 점 오 톤으로 엄청난 크기 자랑하고 있는데 우리 코식이가 어렸을 때 우리 주키퍼가 들어가서 우리 코식이 안녕, 우리 코식이 좋아 등등의 말을 했더니 우리 코식이 거예요.
도아 무서워? 아, 기린.
저희 기린 친구 조금 있다가 실제로 먹이 줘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안 되나고요. 자, 저희 조금 더 앞쪽으로 가서 우리 초원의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귀여워. 와.
자, 저희 얼룩말 친구
우와.
가운데를 기점으로 우리 가운데를 기점으로 무늬가 데칼코마 형분들 왼쪽에 자리 잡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아, 아까 걸어가기 사파리야.
우리 친구들 부리 밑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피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과 식량을 약 십이 리터까지 깨어있는 약 여섯 시간 동안 사냥을 하는 친구입니다. 자, 저희 얼굴이 사슴처럼 생겨서 사슴과 동물인가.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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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 위에 두 개, 뒤통수에 두 개, 총 다섯 개의 뿔 오십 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어머. 어머.
네, 저희 친구예요.
오.
우리 친구들 굉장히 작고 연약해 보이지만 실은 온몸이 근육질로 되어 있고 한 번에 자, 저희 바로 다음 지역 사랑의 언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야, 몽키.
프로그램의 무게가 나가고요.
코뿔소, 코뿔소.
보시면 눈이 굉장히 작습니다.
멀리 있잖아.
큰 소리로 사랑의 대신 홍학해라고 외치고 저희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홍학해. 네, 좋았습니다.
홍학해.
유모차 두고 가시는 일 없도록 꼭 신경 한 번씩 부탁드려요.
비싼 차 오니까.
저희 이제 곧 발판 들어오고 출입문
딸기. 후식이야, 후식. 아, 시원해.
손, 좋아, 손. 이거 너무 큰데?
아, 어린이 장갑인데. 그럼 어. 아우, 시끄러운데도 잘 자네. 공주님, 이제 올 거야.
오월부터 장미 축제랑 같이 하는 거야. 근데 그때 와서 튤립하고 장미랑 같이 보겠다 하면은 튤립은 거의 없대.
아, 진짜? 장미가 위주구나?
튤립은 그때 가면 다 떨어져.
아. 아이고, 잠깐 깼어? 바람이 많이 부네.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서 다행이다. 덥진 않잖아. 오! 와! 물 튀긴다! 다시 돌아가봐. <laughs> 아, 분수다.
들어가 볼래?
아니, 안 돼요. 나 몰라. 아빠, 엄마도 도망쳐.
알았어.
엄마, 내가, 내가 이거 토끼 가서 줄게.
놀랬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진짜 예쁘다.
시설에 계신 손님들은 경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청에 계신 손님들 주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사진을 찍어주는 손님께서는 에버랜드 임상학습과에서 사용하신 소독해드립니다. 안전한 스마일로 다음 탑승에 마련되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지 말어 같이 탑승해주세요. 어린 손님의 기침하시어 안전한 건강과
엄마? 이백삼십 밀리리터 완밥했어요. 잘 먹어 아주. 귀여워. <laughs> 트름해.
아, 이거 사진 찍고 가봐.
과자 달라고?
이거 봐봐. 아직 들어와, 들어와.
마야, 우리 프레임 안으로 들어와줘. <laughs> 웃는 거 봐.
그래, 좋은가 봐. 이 중에 하나 골라.
응.
여섯 개 중에 하나 골라.
골라봐. 나는 트와일라잇?
가자.
가자. 도아야, 오늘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뭐가 아니야? 안 말해준다고?
응.